우리의 친구 헬기모는 어느 음료수 공장에 들어가게 되고 결국 출근 첫날부터 굉장히 열심히 열심히 일하게 되는데, 헬기모 씨, 대나무 헬리코 그것 좀 하지 마! 아, 네, 죄송합니다. 됐고, 어제 음료수에다 그거 시럽 안 넣었죠? 그거 빨리 넣어요. 네, 지금 하겠습니다. 헬기모 씨, 대나무 헬리코 그거 한 번만 더 하면 해고야. 알았어? 아, 네, 죄송합니다. 아, 됐고요. 저번 달에 내준 거 어떻게 됐어? 저 작년에 들어와서 까먹었는데요. 아니, 저번 달에 내준 거 있잖아요. 헬기모 씨, 대나무 헬리코 그것 좀 하지 말라고요. 복사하지, 시럽 아직 안 넣었어요? 지금 넣겠습니다. 헬기모 씨, 내 말 안 들려요? 아, 네, 들었습니다. 뭐라 했는데? 저번 달에 내준 거 어떻게 됐냐고. 작년에 들어와서 까먹었다면서? 여여. 우리 목이나 좀 추이세. 가서 음료수 사오세, 헬기모 씨. 네, 사오겠습니다. 헬기모 씨, 지금 장난해요? 헬기모 씨, 저 환타님 안 먹는 거 몰라요? 와, 나 한 모금이라도 마셔보고 얘기해야 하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행님들? 이 트로피카나 사과 맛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1990년대 아우리 사과를 만들어 파티를 할 때 그 아우리 사과 즙을 즉석으로 짜서 거기다 기포를 넣어 만든 탄산음료임으로써 한 모금이라도 마셔버리면 아싸리비야 병아리 된다 닭다리 먹고 삐약삐약을 하면서 레알 상큼한 맛을 참지 못하고 원샷 때리는 부분인지요? 꿀꺽 꿀꺽 꿀꺽. 아, 인정. 오지고지 이리고 냉장고 열고 원샷 때리지 않으면 100만원 손해고 탄산음료계의 우리 형 트로피카나 스파클링.